안녕하십니까. 재무부동산학의이해 이범웅입니다. 오늘 십 주차이고요. 어, 첫 번째 시간입니다. 구 주차의 중간시험은 잘 보시, 치르셨는지요? 어, 뭐 다 살펴본 건 아닌데요. 그런데 조금 그 뭐 잘 쓰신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 근데 예전보다 잘 쓰신 분이 많지는 않은 듯 싶긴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뭐 기말시험 또 십오 주차에 치르게 되는데요. 어, 기말시험까지 잘 쫓아오시면은 또 좋은 성적 얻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저희 중간시험 때는 주로 이제 계산하는 문제가 많이 나왔었죠. 어쩔 수 없이 뭐 재무이론의 특성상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 그 기말, 어, 중간시험 이후에 기말시험까지는 부동산학 부분을 배우는데 어, 이 부분에는 계산 문제는 <laughs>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이해하시고 그다음에 나중에 기말시험에는 그 서술하는 형태로다가 문제를 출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쫓아와 주시면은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자, 어, 구 주차에는 시험을 봤으니까 이제 팔 주차에 했던 거 <clears throat> 요약 정리하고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주차에는 이제 부동산의 의미 가운데 이제, 어, 부동산의 어원 그리고 부동산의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먼저 이제 부동산의 어원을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전통적으로 토지와 가옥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왔다. 그런데 천구백육 년에 부동산 조사회라고 하는 걸 설치하면서 부동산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이라는 용어는 영어로 따져보면 뭐 real estate, real property, realty 이 세 가지를 번역한 것을 우리말로 보통 부동산이라고 뭐 통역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영어에서 얘기하는 이 세 가지 용어는 부동산의 여러 가지 특성 가운데 부동성에 초점을 맞춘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특성도 나중에 한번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realty라고 하는 그 영어 용어는 물리적인 실체로서의 부동산을 의미하며 자연물로서의 토지와 그 정착물을 주로 의미합니다. 그리고 real property는 부동산의 소유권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부동산의 소유권 그리고 그로부터 연유되는 모든 법적 권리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마지막으로 리얼 에스테이트는 물적 부동산 자체의 소유뿐만이 아니라 그 소유로부터 야기되는 모든 권리까지도 포함한다는 그 가장 포괄적인 그런 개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부동산의 개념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뭐 물리적 측면, 어, 그리고 이제 어, 경제적 측면, 그리고 법 제도적 측면 세 가지 측면을 살펴봤는데요. 어, 물리적 측면에서 먼저 살펴보면 그 소재를 쉽게 이동할 수 없는 토지, 건물, 수목 등의 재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경제적 측면에서는 움직여서 옮길 수 없는 재산을 의미하고요. 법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주로 동산과 구별되는 토지와 그 정착물이라고 개념을 개념의 좀 개념 그 개념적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부동산의 물리적 개념, 이게 이제 가장 많이 통용이 되고 있긴 한데요. 부동산의 물리적 개념을 보면은 이제 자연물로서의 속성, 그리고 공간의 속성, 환경의 속성, 위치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게 부동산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연 또는 자연물로서의 부동산이라고 하면은 인간의 삶에 필요한 장소를 먼저 제공해 주고요. 그리고 모든 생산활동을 위한 생산 요소로 이제 투입이 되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공간으로서의 부동산을 보면 지중 공간, 그리고 지표 공간, 공중 공간의 이제 삼 차원적인 공간을 어, 부동산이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부동산 활동은 이러한 그 삼 차원적인 공간 속에서 주로 이루어지게, 이루어집니다. 자, 환경의 속성으로서도 또 부동산의 물리적 개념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부동산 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은 주로 이제 자연적 환경, 그리고 인문적 환경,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적 환경은 있는 그대로의 자연적인 조건을 의미하고, 인문적 환경은 인간이 만들어낸 법, 제도적 환경, 뭐 사회, 문화, 경제적 환경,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그, 어, 저기 막 부동산 그, 어, 환경, 환경이라고 하는 속성으로서의 부동산이 부동산 활동, 그러니까 부동산 활동 주체인 인간의 부동산 활동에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또 인간의 부동산 활동이 이런 또 그 어, 환경의 속성으로서의 부동산에 또 다시 이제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그렇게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어, 부동산의 물리적 개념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위치의 속성으로서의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움직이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부동산 활동은 어, 주어진 위치에서 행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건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위치라고 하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부동산학을 하시다 보면은 위치, 이제 또 다른 표현은 접근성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이 위치라고 하는 게 부동산의 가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 위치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싶고요. 자, 부동산의 경제적 개념을 또 살펴볼 수 있는데요. 경제적 개념으로서의 부동산은 생산 요소, 자본, 자산, 소비재, 상품으로서의 특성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부동산의 생산 요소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부동산이 인간 생활에 필요한 재화를 생산하는 필수 불가결한 생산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빠져서는 안 되는 어, 생산 요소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여기서 생산 요소라고 하는 건 이제 재화 서비스, 즉 생산물 또는 뭐 상품이라고 부르는, 부르는 그런 그 재화 서비스의 생산 과정에 투입하는 경제적 자원을 어, 모두 다 통칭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 어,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좀 필수 불가결한 생산 요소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부동산은 이제 자본으로서의 특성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자본이라고 하면 생산 과정에서 가치를 증식시키기 위해 투입되는 생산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생산물인데 생산 요소의 역할을 하는 것을 자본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주로 이제 설비를 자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뭐 자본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래서 시설과 장비 합쳐가지고 이제 설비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본 그 뭐 경제적 개념에서 자본이라는 표현이 나오면은 아, 설비를 의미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비라고 하는 거, 시설과 장비라고 하는 거 보시면은 뭐 장비는 좀 그렇지 않다라고 쳐도 시설이 이제 부동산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시설의 그 어떤 시설에 어, 부지가 있고요. 그 부지가 이제 토지가 되겠죠. 그래서 토지는 어, 자연 자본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뭐 건물, 특히 이제 주택 같은 거. 그래서 주택은 이제 주거 서비스를 만드는 소비자 자본의 역할을 또 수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자본으로서의 특성을 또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부동산의 경제적 개념으로서 강조되는 것 중에 하나는 자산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동산은 어, 우리 전에 했, 했을 때 재무부동산학 어, 저, 뭐, 그 출발이 어디서 이루어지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 어, 둘 다 자산을 주로 다루는 학문 체계이고, 그래서 이제 어, 재무부동산학으로 연결 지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개인이나 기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이다. 어, 여러 가지 자산이 있지만 어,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다른 자산하고 마찬가지로 사용, 수익, 처분의 대상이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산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개인이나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경제적 가치가 있는 유무형의 재산이다. 뭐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부동산의 경제적 개념을 살펴볼 때 또 부동산은 소비자로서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것도, 소비자로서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경제 주체가 주거용, 생산용, 위락용 뭐 이런 것들로 개발하여 사용해 가지고 소모되는 최종 소비자 역할을 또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자라고 하면 보통 이제 욕구를 충족하기 위하여 일상생활에서 직접 소비하는 재화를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은 이 소비자로서의 또 특성, 소비자로서의 특성을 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경제적 개념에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상, 부동산 상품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은 다른 상품에 비해서 가격이 높고 그리고 빈번히 거래되는 전형적인 상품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상품은 보통 이제 시장에서 교환 또는 거래의 대상이 되는 유무형의 재화, 서비스를 갖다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살펴봤던 게 이제 부동산의 법 제도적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법 제도적으로 통용되는 부동산의 개념은 협의, 좁은 의미, 그리고 광의, 넓은 의미로 나누어서 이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의미, 즉 협의의 부동산은 토지와 그 정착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토지는 지표면의 일정 공간을 말하고요. 정착물은 원래 분리된 동산이었지만 토지와 건물에 항구적으로 설치되거나 부착되어서 부동산의 일부가 된 토지의 개량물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뭐 정착물을 부착물, 또 개량물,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건물을 어, 토지와 독립된 어, 별개의 부동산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와 별개로 권리의 변동, 어, 좀 기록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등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런데 감정평가라든지 부동산 거래를 한다든지 할 때는 이제 토지와 건물이 결합된 상태로 거래를 한다 또는 어, 감정평가를 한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지와 건물을 결합한 개념을 또 복합부동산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자, 넓은 의미에서 부동산은 그 좀 전에 말씀드렸던 좁은 의미, 즉 협의의 부동산에다가 준부동산을 포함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준부동산은 유사부동산 또는 의제부동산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제 유사부동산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과 <laughs> 유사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의제부동산은 부동산은 아닌데 부동산으로 의지한다, 부동산으로 간주한다, 그런 부동산을 준부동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특정의 부동산 또는 동산과 부동산의 집단을 어, 준부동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재화의 성격이라든지 법적인 공시방법 이런 그 측면에서 부동산과 유사성이 있어서 부동산에 포함을 시키는 그런 것들인데요. 뭐 공장재단, 광업재단, 임목, 선박, 건설기계, 자동차, 항공기, 광업권, 어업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준부동산이고, 이것들까지 토지와 그 정착물에 포함, 토지와 그 정착물에 포함해가지고 넓은 의미의 부동산, 어, 광의의 부동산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이제 살펴봤고요. 어, 그래서 부동산의 의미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부동산의 분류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데요. 자, 부동산의 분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들으시다 보면 좀 짜증이 나실 수도 있을런지 몰라요. 그렇긴 하지만 어, 이런 것들이 그 이런 그 어, 이런 그 부동산을 분류하면서 용어들을 갖다가 각각의 그 분류 어, 용어를 갖다 설명을 드리는데요. 실제 부동산학을 하다 보면 또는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거래를 하다 보면은 뭐 투자를 한다든지 할 때 그때 이제 조금 그 많이 기억해 두시면 좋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강의안을 띄워놓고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섯 번째 강의안이고요. 어, 다섯 번째 강의안에 어, 아이고 오십 쪽인데 제가 거기까지 넘겨놓질 않았네요. 자, 오십 쪽으로 오십 쪽, 오십일 쪽, 예, 오십일 쪽이네요. 그래서 오십일 쪽을 보시면 이제 부동산의 분류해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개념을 좀 전에 뭐 여러, 지난 저 팔 주차에 굉장히 다양하게 파악을 해봤죠. 그래서 부동산을 분류할 때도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을 따라 가지고 다양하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이제 복합부동산을 가지고 살펴볼 것이고요. 그래서 복합부동산 좀 전에 잠깐 말씀드렸죠. 토지와 건물을 한꺼번에 부동산으로 취급하는 경우 이제 복합부동산이라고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복합부동산 가지고 한번 분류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지를 분류해보고 어, 이 부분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 그리고 주택을 갖다 분류하는 이런 순서대로 부동산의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용 목적에 따른 분류, 즉 다시 말해서 복합부동산을 용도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목적 또는 사용 용도, 뭐 또는 뭐 이용 상황에 따라 가지고 그게 주거용, 상업용, 산업용, 그리고 특수목적 부동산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거용 부동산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하나 이상의 가구가 거주하는 부동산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좀 해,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주거용 부동산은 또 거주하는 가구 수에 따라서 단가구주택, 뭐 다가구주택, 뭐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법에서는 이제 주거용 부동산 주택이죠. 그래서 이 주택을 갖다가 크게 단독주택, 공동주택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하고요. 뒤에서 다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단독주택에는 말 그대로 단독주택하고 다가구주택 까지 포함이 되고, 그다음에 어, 그 정말 공동주택에는 다세대주택 그리고 연립주택, 아파트까지 이제 공동주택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상업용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상업용 부동산은 말 그대로 이제 어, 오피스 빌딩 또는 상가, 쇼핑센터, 상업용 부지 등의 부동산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상업용 부동산은 우리나라에서 크게 업무용 부동산 그리고 어, 매장용 부동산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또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점유자의 수에 따라 가지고 어, 독점 건물 그리고 다점 건물 이렇게 이제 어, 구분을 해보기도 하는데요. 독점 건물은 그냥 하나의 그 하나의 점유자가 어, 점유자가 하나인 경우고요. 다점 건물은 이제 점유자가 여럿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점유자가 여럿인 뭐 또는 소유자가 여럿인 건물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제 어, 구분소유 점포라고 이제 보통 이제 얘기를 하죠. 구분소유 점포 그러면은 어, 상가가 하나 있는데 상가의 그 어, 상가를 갖다 좀 나누어 층호로 나누어 가지고 어떤 그러니까 그 호마다 소유자가 서로 다른 경우 그때 이제 구분 소유 어, 점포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구분 소유하는 게 또 하나 더 있죠. 뭐가 있냐면 주택 중에 아파트가 어, 공동주택 같으면은 그러면 이제 또 구분 소유를 합니다. 아파트, 다세대 그리고 이제 어, 연립주택 같은 경우에 구분 소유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건 이제 구분 소유 점포는 아니고요. 그래서 구분소유 부동산 해가지고 좀 전에 말씀드린 공동주택들하고 그리고 이제 구분소유 점포까지 구분소유 부동산이라고 이제 또 표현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산업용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산업용 부동산은 공장, 창고, 그리고 공업용 부지 등의 부동산을 의미합니다. 어, 뭐 또 다르게 뭐 준공업 부동산, 경공업 부동산, 창고용 부동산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기도 하는데요.
자, 창고라고 하는 거 뭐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공장도 많지만요, 창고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주로 사, 정말 산업용 부동산 그러면은 공장을 떠올리기 쉬운데 공장 말고 창고도 창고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특수목적 부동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특수목적 부동산은 뭐 호텔, 극장, 학교, 교회, 사찰, 공원, 묘지, 골프장 뭐 이런 것들과 같이 특정한 활동을 위해 설계되고 운영되는 부동산을 의미합니다. 근데 특징이요, 어떤 거냐면은 한 개동 전체가 그 고유한 활동, 특정한 활동을 위해 어, 설계되고 운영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어, 호텔도 보면은 사실은 어떤 호텔 같은 경우에는 어, 건물의 일부 층만 호텔로 이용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특수목적 부동산이라고 보기 어렵죠. 그건 상업용 부동산에 포함을 시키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어, 호텔이 아니라 모텔 중에서도 그 한 동 전체가 모텔로 이용이 된다. 그러면 이제 특수목적 부동산에 포함을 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토지와 건물을 한꺼번에 살펴보는 어, 그 복합 부동산의 경우에 용도별 분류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지, 토지를 분류를 합니다. 근데 토지를 분류하는 방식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좀 짜증이 나고 그럴 텐데요. 자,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지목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목에 따라 가지고 토지를 분류하기도 합니다. 지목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주된 용도에 따라서 토지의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 공부에 등록을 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지목은 어, 연속한 한 면의 지표 위에 인위적으로 이제 선을 그어가지고 경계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구획 또는 구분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용도에 따라서 지적 공부에 등록한 토지의 구분을 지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자, 좀 전에 이제 구획 또는 구분을 한다, 선을 그어서 경계를 만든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구획된 토지는 한 개의 등기용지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한 개의 등기용지에 표시가, 표시가 된다, 거기 기재가 된다라고 이제 하는 의미에서 우리가 예전에 이제 두루마리를 갖다가 셀 때 한 필, 두 필 뭐 이렇게 셌대요. 지금은 뭐, 어, 그렇게 그런 거 있지도 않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종이 셀 때 뭐 에이포 용지 한 장, 두 장 하는데, 그걸 예전에 이제 두루마리를 해서 어, 저 막 두루마, 두루마리죠. 두루마리를 해서 한 필, 두 필 뭐 이렇게 셌다 그럽니다. 그래서 한 개의 등기 용지에 표시되었기 때문에 한 필의 토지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줄여가지고 한 필의 토지, 줄여서 필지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지, 요거는 이제 하나의 소유권이 미치는 범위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거래를 할 때도 그 필지마, 필지마다 거래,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지목 설명드리면서 지적 공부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요. 이 지적 공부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토지대장, 그리고 임야대장, 뭐 지적도, 임야도 이런 것들과 같이 지적 측량 등을 통해 조사된 토지의 표시, 그리고 해당 토지의 소유자 등을 기록한 대장, 그리고 장부죠. 그리고 도면을 갖다가 지적 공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목이란 무엇이냐? 다시 설명드리면 주된 용도에 따라 토지 종류를 구분해서 지적 공부에 등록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자, 지목은 다음과 같이 스물여덟 가지가 <laughs> 있습니다. 이걸 그 <clears throat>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하신다든지 하는 분들은 다 외워요. 다 외우는데 사실 뭐 몇 번 이렇게 읽다 보면은 뭐 저기 막 귀에 많이 들어옵니다. 그 많이 저 익숙해져요. 자, 처음에 나온 게 전답이 있습니다. 전은 밭이고요. 답은 논이죠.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과수원이 있고요. 그리고 목장용지가 있습니다. 뭐 임야도 있어요. 뭐 여기까지 하면은 뭐 이건 모를 게 없죠. 그냥 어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그 상식적인 그 수, 저 그 용어입니다. 그래서 어 임야는 이제 산림. 우리가 임야 그러면은 아, 좀 높은 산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들에 있는 야트막한 산, 구릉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산림 그리고 원야, 들에 있는 어, 야트막, 야트막한 그 산을 갖다가 구릉을 갖다 원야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산림 및 원야를 이루고 있는 수림지, 암석지, 모래땅, 습지, 황무지 등의 토지를 임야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광천지가 나오는데요. 광천지는 그냥 쉽게 생각해 보면은 그 온천 생각하시면 참 좋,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어, 지하에서 온수 또는 약수 또는 석유류 등이 용출되는 용출구, 구멍, 정말 그 입구죠. 그리고 그 유지에 사용되는 부지, 그것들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어, 주변에 있는 부지들까지도 광천지라고, 광천지라는 지목을 붙여줍니다. 염전 아실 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대입니다. 그래서 어, 대 또는 뭐 대지라고 이제 표현을 나중에 이제 하기도 하는데요. 대라고 하는 지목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영구적인 건축물 중에 주거, 그 다음에 사무실, 점포, 문화시설, 그리고 이런 것들에 접속된 정원, 부속시설물의 부지, 그리고 관계 법령에 따른 택지조성공사가 준공된 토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주택을, 주택이라든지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부지를 갖다가 대라고 하는 지목으로 이제 정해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장용지 아실 테고요. 학교용지 뭔지 뭐 대충 아시겠죠? 주차장도 아실 테고, 주유소용지, 창고용지 뭐 뭔지 이제 대충 아실 거예요. 도로도 있고요. 철도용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제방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방은 어 그냥 그 좀 뚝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근데 좀 작은 뚝이 아니라 좀 큰 뚝을 갖다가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조수, 자연 유수, 모래, 바람 등을 막기 위하여 설치된 방조제, 방수제, 방사제, 방파제 등의 부지를 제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연 유수라고 하는 것은 유자가 이제 흐를 유자예요. 그래서 그냥 자연적으로 흘러가는 물, 어, 그러니까 뭐, 뭘 얘기하면 될까요? 그게 이제 하천이죠. 하천. 그래서 하천은 자연의 유수가 있거나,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어, 물이 뭐 비가 온다든지 하면 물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laughs> 물이 흘러가는 거, 그걸 갖다 이제 자연의 유수, 자연적 유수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연의 유수가 있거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토지를 하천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그 어, 유수를 갖다 막기 위해서 그 양쪽에다가 강이라든지 하천 양쪽, 어, 저 양 사이드에다가, 어, 저기 막 그 뚝을 갖다 만들죠. 그놈을 이제 방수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방수제는 제방에 포함이 된다. 제방이라는 지목에 포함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구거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구거는 자, 용수 또는 배수를 위하여 일정한 형태를 갖춘 인공적인 수로, 뚝, 그리고 그 부속시설을 의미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 소규모 수로부지까지도 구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구거 좀 어렵죠? 예, 한자, 한자 말입니다. 그래서 용수, 배수, 보통 이제 농업용수, 공업용수 뭐 이런 표현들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어, 시골에 가보면 그 어, 시골, 어, 아니 시골이라고 하면 안 되죠. 농촌 지역에 가보면은 이제 논들이 쭉 있고요. 그리고 어, 그 논들에 논들에다가 물을 갖다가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게 이제 농업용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농업용수를 갖다가 이제 공급을 해주기 위해서 이제 어, 좀 막 그 물길을 갖다가 뚝처럼 이렇게 만들죠. 그래서 그놈을 갖다가 이제 구거라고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또는 어떤 경우에는 이제 도로 양쪽 사이드 또는 뭐 한쪽 한쪽 사이드 보시면은 어 저기 막 이렇게 푹 파지, 파인 곳이 있어요. 뭐 요즘은 이제 도시 지역 같으면 그렇게 하진 않지만은 어, 농촌 지역 같으면 아직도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비가 온다든지 하면 배수를 하려고 하는 거죠. 물을 이제 하천까지 끌어가가지고 하천에다 배수하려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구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하면 어, 작은 뚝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듯 싶어요. 자, 그다음에 이제 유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유지라고 하는 것은 자, 그냥 어, 그, 저기, 막, 뭐라고 생각하시면 될까요? 작은 호수? 뭐, 이런 걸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물이 고이거나 상시적으로 물을 저장하고 있는 댐, 저수지, 소류지, 그리고 호수, 연못 등의 토지와 그리고, 어, 정말 배수가 잘 되지 아니하는 토지를 갖다가 유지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양어장은 고기 기르는 데겠죠. 그 다음에 수도용지 아실 테고요. 공원도 뭐 대충 아실 테고, 체육용지. 자, 유원지라고 하는 거 예전에는 굉장히 많이 그 <laughs> 사용했던 용어입니다. 근데 요즘은 유원지라고 잘 하지 않죠. 우리 놀이동산 갈 때도 예전에 뭐 유원지 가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예전에 놀이동산이 사실은 없었어요. 그래서 자그마한 뭐 대관람, 자그마하진 않구나. 대관람차 같은 건 이제 주로 이제 유원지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원지는 일반 공중의 위락, 휴양 등에 적합한 시설물을 종합적으로 갖춘, 그리고 수영장, 유선장, 동물원, 식물원, 뭐 민속촌 등의 토지와 이에 접속된 부속시설물의 부지를 유원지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종교용지는 <clears throat> 어, 종교의식을 위하여서 어, 그 저기 막 만든 건축물의 부지를 갖다 종교용지라고 이제 얘기를 하겠죠. 사적지라고 하는 거, 뭐 사적지라고 하는 것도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문화재로 지정된 역사적인 유적, 고적, 기념물 등을 보존하기 위하여 구획된 토지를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묘지 아실 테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잘 못 들어보던 게 이제 잡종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잡종지라고 하는 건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요 앞에 스물일곱 개 지목에 포함되지 않은 것을 잡종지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갈대밭, 그리고 실외 물건을 쌓아두는 곳, 돌을 캐내는 곳, 흙을 파내는 곳, 야외 시장, 비행장, 공동 우물, 뭐 영구적 건축물 중 변전소, 송신소, 어, 그리고 수신소, 송유시설, 도축장, 자동차 운전학원, 쓰레기묘, 오물 처리장 등의 부지, 다른 지목에 속하지 않은 토지. 그래서 맨 마지막에 있는 거, 하여튼 다른 지목에 넣지 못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잡종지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잡종지가요, 잘만 하면은 그 아까 지목이 대인 거 설명을 드렸죠. 그 대지로다가 쉽게 전환을 시킬 수, 아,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다른 것보다는 쉽게 전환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잡종지에 대해서 이제 투자를 <laughs> 하시는, 어, 잡종지만 전문적으로 투자를 하, 하는 그런 분들도 간혹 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지목 스물여덟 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지목과 관련된 법이 우리나라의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뭐 약칭 공간정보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지목이 어, 좀 정의가 돼 있고 스물여덟 개로 분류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지목이 실제로 이용하는 상황, 그러니까 실제 그 용도로 이용하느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목과 실제 이용 상황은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 어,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다음에 뭐 지목을 설정할 때 여러 가지 원칙이 있어요. 세 가지 정도 커다란 원칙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가 이제 일필 일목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필지에는 하나의 지목만 설정한다. 한 필지에다가 반 나눠서 여기는 뭐 어, 대, 여기는 뭐 잡종지 이렇게 이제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필지는 딱 하나의 지목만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네, 두 번째 원칙은 주지목 추종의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주지목 추종해가지고 다섯 글자를 다 붙여 쓰긴 했지만 읽으실 때는 살짝 조금씩 띄어서 읽어야죠. 주, 지목, 추종의 원칙입니다. 해석하실 때도 이렇게 해석하셔야죠. 그래서 주, 주된, 지목, 추종의 원칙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한 필지가 둘 이상의 용도로 실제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 주된 용도에 따라서 지목을 설정하는 원칙을 주지목 설정의 원칙이라, 아이고, 주지목 추종의 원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마지막 일시 변경 불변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가 일시적 또는 아주 임시적인 용도로 사용될 때는 어, 지목을 변경하지 않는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어, 뭐, 뭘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뭐 종교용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종교용지 그 보면은 이제 뭐 일시적으로 어, 그 주변을 갖다가 주차장으로 이용을 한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어, 이거 보니까 주차장으로 이용될 면적이 더 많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저기 막 지목을 갖다가 주차장으로 바꿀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건 임시로다가 주차장으로 이용했던 거고 다시 이제 종교 부지로 이용을 하, 좀 하겠죠. 그래서 어, 그럴 때는 이제 어, 변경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원칙을 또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